저는 작년 하반기에 정말 운 좋게 공기업에 합격했습니다. 그렇게 회사 생활한 지 반년 정도 된 지금 연봉, 복지 정말 만족하지만 사실 올해 초부터 마음속으로만 생각하는 꿈이 생겼어요. 유엔 난민기구나 유엔 아동기금과 같은 국제 후원단체에 들어가서 일하고 싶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질문! 공기업의 메리트를 포기할 수 있을 것인가? 꿈은 지금처럼 정기 후원을 하는 걸로도 충분한 게 아닐까? 저의 고민이 아직 철없이 이상적인 꿈인 걸까요? 내가 좋아하는 일이냐, 뭐 안정적인 일이냐 중에 어떻게 하면 되나요? 라는 질문이 저, 정말 많이 와요. 제 성격에서는 이런 질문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바로 면밀한 자료 조사와 검토입니다. <laughs> 안 그러신 분도 있죠. 나만의 막 필로 간다 이런 분도 있고, 그래서 정말 잘 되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이건 철저히 제 기준이에요. 진짜 안정적인 직장과 내가 좋아하는 일 얘기하실 때 정말 자세히 알아보면 이게 진짜 안정적인 직장 맞아? 이런 경우도 있고요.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이에요 했는데 막상 해보면 안 좋아할 일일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서점일 정말 낭만적이고 재미있을 것 같지만 재미없을 때 많고요. 그리고 정년퇴직할 수 있죠. 방송국 아나운서 하면. 근데 핵방주의는 굉장히 불확실해 보이지만 지금의 제 느낌은 나름 또 확실한 면이 있습니다. 이건 생각하기 나름이기도 하고 실상을 알면 달라지는 부분이기도 해요. 저는 그래서 이럴 때 단순히 뭐 안정, 꿈, 재미 이런 식으로 어떤 추상적인 단어로 결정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아요. 지금 당장 노트에, 전 노트에 좀 많이 써요. 중요한 결정을 할 때는 노트에 내가 제일 좋아하는 펜으로 쓰는 편인데 표를 만드시고 장단점을 쓰는 거예요. 연봉, 뭐 재미, 즐거움, 뭐 처우 등등등등등등 이제 리스트를 만들어서 해당 내용을 써내려 가는 거죠. 중요한 점, 남한테 보여주는 게 아니에요. 나 혼자 보는 거기 때문에 정말 적나라하게 쓰는 거죠. 예를 들면 내가 난 돈을 솔직히 좋아해. 근데 여기 막 아, 나는 뭐 돈이 최고 이렇게 쓰면 뭔가 세속적으로 보일까 봐 걱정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정말 내 마음 깊은 곳에 들어가서 정말 내가 바라는 바를 쓰는 거죠. 이게 되게 당연한 이야기 같지만 의외로 쓰다 보면 어? 내가 이런 생각을 했었나? 하는 무의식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는 안정을 추구해. 근데 막상 쓰다 보면 어? 안정? 진짜 안정이라는 게 뭐지? 돈? 돈을 주면 얼마나 많이 주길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나의 생각이 심화되는 거죠. 공기업의 연봉이 많아. 얼마나 높을까요? 내가 국제기구에서 일하게 되면 어느 정도의 차이가 있을까요? 그런 구체적인 부분을 모르면서 나는 국제기구에 돈을 포기하고 가겠어 라는 것은 오히려 잘못된 판단의 근거가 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저 주변에 공기업 다니는 친구도 있고 국제기구 다니는 친구 있는데 공기업 다니는 친구가 재미없다고 하고 국제기구 다니는 친구는 뿌듯해하고 반드시 그렇지 않아요.
막상 다니다 보면 의외로 재미를 느끼는 부분은 달라질 수가 있는 거죠. 내가 정말 사회에 관심이 많고 외국어에도 관심이 많고 세상을 바꿔보고 싶은 꿈이 있는데 막상 가면 어쩌다 보니까 정말 단순한 일만 반복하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 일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니까. 그랬을 때 나는 괜찮은지, 내가 공기업에 다니고 있지만 다른 방식으로 사회에 기여할 방법은 없는지 같은 부분들까지 생각을 해보셔야 한다는 거죠. 그런 과정에서 많은 것이 드러나요. 내 재능, 나의 성격, 내가 바라는 나의 미래 모습 같은 것들이 자연스럽게 드러나게 되어 있고, 내가 원하는 게 뭔지, 그걸 실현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를 쓰라는 것이죠. 인터넷상에 있는 정보를 다 찾아보세요. 지금 생각하시는 뭐 국제기구에 대한 내용 전부 다 찾아보시고, 국제기구에 대한 책, 강연, 뭐 컨퍼런스 다 가는 거예요. 퇴근하고 주말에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천천히 나만의 속도로. 그러다 보면 내가 이제 취미 수준에서는 모르는 게 없을 정도가 돼요. 거기서 결정하는 거죠. 나 일반 직장인이지만 이 사회 문제와 국제기구에 대해서는 굉장히 잘 아는 나의 스페셜한 부분으로 남길 건지, 아니면 이거를 직업으로 가져갈 건지, 그거를 고르실 수 있는 때가 옵니다. 취미 수준에서 멈춘다고 해서 시간 낭비가 되는 게 아니에요. 굉장히 나만의 정말 special thing이 될 가능성이 오히려 높아요. 어, 무슨 일을 하게 되는데, 혹은 새로운 사람을 만났을 때 내가 어떤 한 분야에 대해서 굉장히 박학다식한 건 결코 시간 낭비가 아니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시는 건 나쁘지 않습니다. 뭐 가능하다면 뭐 현직자를 만나볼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다 보면 결국은 내가 되고 싶은 모습을 떠올리실 수 있을 거예요. 그때 이게 철없는 이상적인 꿈인지 가까이 갈 수 있는 꿈인지를 아마 결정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꼭 잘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When I think about the way we used to be, when I think about the things you took from me, I know that I am so much better, better.